첫째.
꼈어. 꼈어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
꼈어. 아니, 안 맞아.
뭐 안 맞아?
안 맞네.
안 맞는 거.
자세 봐, 진짜.
안 맞아. 잠깐, 뭐야 이거?
아싸, 이겼다, 이 판.
뭐야, 저거.
이 판 이겼다.
뭐 안 맞아.
야, 이거 영상감이다.
그게 뭐야?
와우.
아니, 꼈어. 이게 뭐야?
아니, 자세 뭔데?
아니. 아니, 내가
이상하다.
맞는 부분이 있을 텐데.
히카한테 맞아 스페이스를 썼단 말이야. 근데 꼈어.
아니.
잘 가라.
아, 미쳐버리겠네, 진짜. 이게 뭐, 이게.
뭐야? 왜 스텝 안 나가?
오늘은 곰돌이를 해부해볼까? 저기, 나 좀 빼줘.
아, 이거구나.
네.
뭐야, 이건.
아, 제발.
나도 저기 끼고 싶어.
멋져.
나도 한타하고 싶어. 아니.
멋져.
그거 위쪽 같은 거 못 때려요?
야, 야, 그만 안 하냐, 너?
잡기 안 돼.
야, 아래쪽이나 여기 이런 데서 여기 아래나?
안 돼, 안 되더라. 해봤는데 안 되더라.
아니, 나 공격하지 말고.
아니, 자, 봐봐. 벨저가 범위궁을 쓰는데 내가 안 맞는다고. 저거 보라고.
아래쪽도 안 되네?
뭐야?
그냥 완전 무속 상태인데.
와, 아, 근데 진짜 이거 완전.
꼈어.
저거 나가야겠는데. 나갔다 들어와야겠는데.
나하고 다시 할까?
아, 나 이상한
나만 갔다 오면 돼. 여기 어차피 4대 4라 가지고.
아, 제 입장 가능해.
아, 근데 진짜 이게 대박이다.
잡았다. 나 할 거 했다.
와.
난 만족한다.
아, 진짜. 아, 너무 웃기다, 이거.
하고 싶어.
언니야, 나갔다 오면 안 돼요?
거기서 춤춰봐요.
저리 가요.
한번. 춤춰봐요.
안녕, 친구야.
응, 안 돼.
아우, 진짜.
조져버려.
이렇게 풀
조져버려.
나 제접하고 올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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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라, 하여튼 죽는다, 이제. 하여튼 죽는다, 넌.
아, 미쳐버리겠다, 진짜. 이게 뭐야.